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귀신 들린 딸을 둔 가나안 여인은 예수님의 박대에도 절망하지 않고 계속 간구하였습니다. 자녀들이 먹는 떡을 뺏어서 개들에게 던지는 것이 옳지 않다고 매몰차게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서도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절박함에서 나온 지혜로운 답입니다. 예수님은 그의 지혜로운 말을 듣고 감탄하였습니다. 절박함, 여기서 진정한 지혜가 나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지식과 경험을 총동원하여 하나님을 감동시킵니다. 절박함 가운데 예수님께 나아온 지혜로운 사람들을 보십시다. 혈루증 걸린 여인은 예수님의 뒤에 가서 그의 옷깃을 만졌습니다. 키가 작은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하여 돌무화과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어떤 부정한 여인은 예수님께 조용히 나와 눈물로 예수님의 발을 씻겼습니다. 아무것도 드릴 게 없어서 자신의 눈물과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렸습니다. 얼마나 창의적이고 얼마나 지혜로운 방법입니까? 반면 제자들은 어떠했나요? 그들은 예수님 따라다니며 먹을 것도 해결되었고 사람들에게 인기와 명예도 얻었습니다. 사람들이 모두 제자들을 존경하고 좋아합니다. 제자들은 절박함을 잊고 안일에 빠져 있습니다. 사실 제자들은 지금 그렇게 편안하고 안일하게 있을 때가 아니었어요. 예수님께서 당신이 십자가 지실 것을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은 왜 이 가나안 여인에게 이렇게 매몰차고 냉정하게 대하시는 것일까요? 여러 차례 간청해도 대꾸하지 않으시다가 이방인을 개라고까지 하면서 모욕적인 말까지 하신 것일까요? 이 여인을 시험하기 위하여서 그의 믿음이 큰지 작은지 보시고 그를 북돋아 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을까요? 일리가 있는 대답이지만 충분하지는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사건을 통해 무언가를 보여주기로 의도하셨던 겁니다. 일종의 반전 효과를 노린 것입니다. 가나안 여인을 통하여 두 종류의 사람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바리새인입니다. 우리는 앞서 15장 초두에서 바리새인과 예수님의 논쟁에 대하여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그 논쟁의 주제는 누가 깨끗한 사람인가, 무엇이 사람을 깨끗하게 하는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떡을 먹을 때 손을 씻고 잔과 그릇을 깨끗이 닦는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는 자신들을 깨끗하고 거룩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에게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이 여인을 보라. 더러운 귀신 들린 딸을 둔 이방 여인이다. 더러운 귀신이다. 너희들 기준에서 보면 사람 축에도 끼지 못하는 개와 같은 존재이다. 그러나 그의 내면 세계, 그의 믿음을 보라. 절망 중에도 소망을 잃지 않고 절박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모든 창의를 성을 동원해서 지혜롭게 말하는 그녀야말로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거룩한 사람이 아니겠는가. 두 번째로 예수님이 이 여인을 본보기로 보여주고 싶었던 대상은 제자들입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제자들, 이 여인을 보아라. 이방 여인이고 심각한 절망 가운데 있다. 그녀는 나에 대한 지식도 거의 없다. 나에 대한 소문만 들었을 뿐 얼굴 한 번 본 적 없다. 게다가 나는 심한 말로 그에게 상처를 주었지 고의적으로 이 여인이 시험 들도록 괴롭혔다. 그러나 이 여인은 그 상황에 절망하지 않고 끝까지 내게 자신을 도와달라고 요청하고 있다. 절박한 심정으로 온몸에서 지혜를 짜내었다. 제자들아, 이런 것을 가리켜 믿음이라고 한다. 너희 자신을 돌아보라. 나와 함께 그토록 오랫동안 다니면서 많은 것을 보고 경험하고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의 믿음이 너무도 작다. 누가복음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짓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라.
주께로부터 받은 것이 너무 많다 보니 그 은혜를 당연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절박하고 간절하였던 과거를 잊고 안일한 삶에 푹 젖어 살고 있습니다. 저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각성하고 삼가고 깨어 있겠습니다. 날마다 새롭게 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기다립니다.